부산 사하갑의 최인호 의원입니다. 국무총리실의 검증 결과를 이제 앞두고 있습니다. 하루라도 빨리 총리실에서 검증 결과를 내놓아야 합니다. 동남권 관문공항은 말 그대로 관문공항다워야 됩니다. 김해공항 확장으로는 관문공항에 맞지 않는 여러 가지 결함들을 안고 있다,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 안전 문제라든지 소음 문제라든지 환경 문제라든지 또 운영성의 문제라든지 어떤 것 하나도 관문공항에 맞는 그런 기준을 충족시키지 못한다, 이렇게 저희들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 총리실의 검증 결과도 동남권 관문공항이라는 기준에 맞게 결과가 나와야 될 것이고, 만에 하나 어떤 것 하나라도 불충분한 결과가 나올 때는 관문공항에 맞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동남권 관문공항에 맞는 새로운 길을 모색할 수 있는 그런 검증 결과가 나오기를 기대합니다. 저희들은 부울경에 800만 도민과 시민뿐만 아니라 국가의 균형 발전은 다 우리 5천만 국민들을 위한 길입니다. 그런 만큼 동남권 관문공항 또 가덕신공항의 길을 틀 수 있는 그런 결과들이 나와서 국민들과 함께 추진하는 그런 좋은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